오늘 테스허브의 업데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12월 24일, 아니 12월 4일 마법인형 상급 합성 외 업데이트 안내 해가지고, 리니지 고객님 안녕하세요. 12월 4일 금요일 다음 같은 내용이 업데이트되어 안내드립니다. 마법인형 3급 합성. 마법인형 상급 합성을 통하여 6단계 마법인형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 5단계가 끝이잖아. 근데 6단계가 나왔어요. 이제 합성 성공 및 실패 시 주재료 마법인형의 잠재력이 획득한 마법인형은 동일하게 이전. 잠재력은 그대로 이전이 된대요. 그러니까 지금 전설 옵션을 박은 사람들은 합성을 성공하거나 실패해도 잠재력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기존 인형을 지금 6단계 인형으로 바꾸는 과정인 게 지금 보니까. 일단 5단계 일반이 재료고, 5단계 마법인형 일반 1개하고, 그 다음에 4단계 마법인형 3개, 요걸 넣으면 되죠. 이거 특수합성이랑 똑같잖아. 그지? 지금 현재도 이렇게 똑같이 하잖아. 결과는 실패는 등록한 주재료 획득, 성공은 등록한 5단계 마법인형 축복 또는 5단계 마법인형 안타라스 파프리온 발라카스 린드비오르. 아, 이거 지금 있는 거잖아. 지금 이거는 지금 현재 있는 특수합성 시스템이죠. 그죠? 안타, 파프, 발라, 린드비오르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축복인형 나오는 거, 그리고 5단계 축복. 야, 5단계 축복을 재료로 쓰는구나. 이거는 5단계 마법인형 축복 1개, 거기다가 5단계 마법인형 일반 하나 넣고 4단계 마법인형 2개를 넣어야 되네. <laughs> 야, 결과로는 등록한 주재료 획득. 주재료 획득하는 게 뭔 말이야? 이거 하나 준다는 얘기인가 지금? 얘네들은 그냥 다 재료인가? 지금까지 결과로 봤을 때는 요거 하나만 지금 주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얘네들은 날아가는 것 같거든. 여기서 만약에 안 날아가면은 의미가 없잖아. 뭔가 좀 손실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요거 날아가는 것 같아, 느낌이. 그리고 성공하면 5단계 마법인형 안타라스, 파프리온, 발라카스, 린드비오르. 그럼 여기서 할 만한 게 지금 여기서는 용인형만 나오네. 5단계 축복으로 합성을 하면은 용인형만 나오는 거네. 이거는 보니까 맞네. 지금 기존에는 축인형으로 합성하면은 옛날처럼 이렇게 됐거든. 그냥 5단계 축복을 다시 뽑든지 아니면 5단계 깡이 나오든지 이랬거든. 근데 이제 축복은 고정으로 이제 없어지지가 않네요. 지금 현재 인형 가지고 용인형으로 바꿀 수가 있네. 근데 지금 축복은 다 축대스겠지. 축대스 말고 쓸만한 게 없잖아요. 축대스 가지고 용인형을 도전할 수 있다. 근데 그거는 안 할 것 같고, 사람들이 그건 안 할 것 같아. 근데 이게 축복이 5단계 축복 인형인데 데스가 아니고 다른 애들이 나오잖아. 다른 애들. 예를 들면 막 축, 바랑카 뭐 이런 애들, 축바포 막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나오면은 이걸로 계속 축복을 유지를 하면서 도전을 할 수가 있네. 용인형을. 용인형 뽑기가 기존보다 더 쉬워졌다는 얘기예요. 일단은 현재까지는 용인형 뽑기가 더 쉬워졌다. 왜냐면 이게 축복이 안 바뀌니까. 근데 어차피 용인형 뽑으려면 이거 축복 안 바뀌어도 상관없지 않나? <laughs> 용인형 나올 때까지 지르잖아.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축데스가 나왔을 때 그때 딱 애매해지니까 이제 사람들이 멈추는 거거든? 근데 이제 이렇게 따지면 또 축데스 뽑기가 힘들어지네. 축데스가 많이 사라지겠네. 그 다음에 5단계 드래곤. 재료는 5단계 마법인형, 안타라스, 파프리온, 발라카스, 린드비오르 4개. 그러니까 드래곤 용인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실패하면은 등록한 주제를 획득하고 성공하면 6단계 할파스 인형, 아우라키아 인형, 베히모스 인형. 지금 용인형만 뽑을 수가 있네. 할파스, 아우라키아, 베히모스는 지금 용인형만으로는 뽑을 수가 있어요. 용인형 아닌 축데스 이런, 지금 축데스랑 축안타랑 옵션이 비슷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용인형 말고는 그 드래곤 인형을 뽑을 수가 없네. 아무튼 6단계 지금 마법 인형이 지금 최초로 나왔어요. 잠깐만, 이거 재료 4개 다 들어가는 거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재료 4개 다 들어가는 건데? 안타, 파프, 발라, 린드 이거 4개 싹 들어가네. 하나만 들어가는 게 아니네. <laughs> 미치겠다, 씨. 일단은 여기까지만 좀 봅시다. 일단은 용인형 4개 다 들어가야 돼, 지금. 안타, 파프, 발라, 린드를 4개를 다 써야 돼. 그러면 얘네들은 다 지금 잠재력이 강화돼 있는데 이 잠재력들은 다 어떻게 할 거야? 린드가 떡상했나? 그치. 왜냐면 린드 아무도 안 쓰잖아. 여기 4개라고 돼 있어. 지금 5단계 마법인형 4개라고 돼 있거든요. 4개 들어가나 봐. 그래서 린드가 떡상했구나. 린드 인형은 잘 안 쓰잖아. 발라 많이 쓰고 법사들은 파프 쓰고 안타라스는 경험치 먹으려고 쓰는 거잖아. 근데 린드는 요정만 써야 되는데 이게 요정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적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할파스하고 아우라키아는 알겠는데 베히모스는 뭔지 모르겠어. 할파스가 지금 옵션 보면 알겠지. 마법인형 상급 합성을 통하여 획득 가능한 6단계 마법인형이 추가되었습니다. 마법인형 할파스는 추타 10에, 명중 10에, 리덕 8에, 모든 적중 10에, 모든 내성 10에, MP 절대회복 10에, 추가 방어력 5에 경험치 25%, 축복 선물 10%, 4단 가속. 4단 가속이 <laughs> 여기 4단 가속이 기본으로 붙어있어. 야, 여기 4단 가속에다가 이제 PVP 그거 리덕무시 40 딱 박아놓으면 끝장인데? 이거 하나면은 그냥 끝장이겠는데? 그리고 아우라키아는 SP7, 마법명중 10, 이건 법사권에 니덕 8에 모든 적중 10에 모든 내성 10. 왜 근데 얘는 7주냐? 여기는 10주고. MP 절대회복 20, HP 플러스 300, 추가 방어력 5에 경험치 25%, 축복 선물 10%, 4단 가속. 4단 가속, 축복 선물, 경험치는 다 똑같네요. 그죠? 추가 방어력 5도 똑같고. 법사권은 HP, 최대 HP 300이 있고 격수권은 없네. 요게 빠졌네. 여기 격수권은 이게 없어. 최대 HP가. 그리고 마법인형 베히모스. 이거는 요정권에 원거리 데미지 10에 원거리 명중 10, 데미지 리덕 8에 모든 적중 10에 모든 내성 10, MP 절대회복 15에 최대 HP 300에 최대 MP 100, 추가 방어력 5에 경험치 25, 축복선물 10%, 4단 가속. 베히모스는 또 최대 MP 100도 있네? 이 옵션이 동일하지가 않네. 요정 거는 좀 옵션이 더 좋아. 최대 HP 300하고 최대 MP 100하고 추가로 돼 있어. 나머지는 다 똑같고. 그렇네요. 그죠? 아무튼 그냥 정해져 있어. 이거 아무튼 격수는 할파스 써야 되고, 법사는 아우라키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요정은 베히모스 써야 돼. 근데 베히모스는 지금 뭔지 모르겠다. 근데 <laughs> 마법인형 상급 합성 교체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교체는 6단계 마법인형은 동일한 6단계 마법인형으로 교체가 되고, 교체 제한 횟수가 없대요. 교체 시 잠재력이 이전된대. 그러니까 6단계 마법인형이 지금 얘네들이 6단계잖아요. 할파스, 아우라키아, 베히모스가. 얘는 만약에 베히모스를 뽑았다. 근데 나는 격수야. 할파스가 갖고 싶어. 그러면은 교체가 가능한가 봐. 그리고 교체 제한 횟수가 없대요. 그리고 교체 시 잠재력이 이전된대. 그러니까 베히모스를 뽑아가지고 여기다가 잠재력을 겁나게 막 올려놨어. 전설까지 올려놨을 때 이걸로 교체하면은 잠재력이 그대로 남아있는다는 얘기지. 교체 비용은 1억 아데나입니다. 1억이면 겁나 싸다. 근데 잘못 본 거 아니지? 10억 아니지? 1억. 교체 비용은 1억입니다. 일단은 6단계 인형만 뽑으면은 뭐 부담 없는 가격이네요. 1억이면 이거 한 20만원 밖에 안 하잖아. 그죠? 22주년 이벤트 그렉 가족의 겨울나기. 그 다음에 이제 22주년 이벤트로 뭐 또 신규 사냥도 또 생겼어요. 이거는 12월 23일까지입니다. 12월 23일이면 2주네, 2주. 9일날, 아니, 다음 주 9일날 업데이트 될 거니까 2주. 2주 동안 그렉 가족의 겨울나기 이벤트가 있어요. 22주년 기념 오랜 설원 사냥터가 추가되었습니다. 오랜 설원은 오랜말의 이벤트 텔레포트 이든을 통해 이동 가능합니다. 60레벨 이상 9900 아데나 숨겨진 사냥터, 그 다음에 계정단위 30분이네. 30분짜리는 경험치를 좀 많이 주니까 30분인 거거든요. 각각 30분인데? 지금 일반은 9,900원이고 숨겨진 사냥터 9,900인데 각각 30분이야. 지역 설정은 뭐 똑같고 기사단 소모품 사용 가능하고, 이것도 또 무기 갑옷 마법 줘서 주네. 씨, 필요도 없는 거. 씨. 이거는 좀 교환되는 거 줬으면 좋겠는데 여기도 지금 교환되는 거 안 주겠죠? 예, 아마 그럴 것 같아. 그리고 이벤트 무기 착용 후 광역 마법을 사냥을 해야 되네. 광역 마법으로. 이벤트 무기를 여기는 또 사야 됩니다. 근데 이거 비싸. <laughs> 오랜 설원에 80레벨 이하 캐릭터가 입장할 경우 방어력 상승에 도움되는 용사의 버프가 부여됩니다. 이건 됐고. 오랜만에 이벤트상인 푸르가 등장합니다. 이벤트 무기의 경우 구매 후 40분 뒤 삭제된대요. 이벤트 맵에서만 착용 가능하고 이벤트 지역이 아닌 장소에서는 착용 해제됩니다. 자, 온기가 남은 돌 9900 아데나. 이건 뭐지? 이거는 경험치 먹는 그거겠지? 이건 입장료고, 여기 9,900원은 입장료일 테고, 이 온기가 남은 돌은 아마 경험치 먹는 걸 거예요. 그리고 무기가 검 50마데나, 지팡이 50마데나, 키링크 50마데나, 창 50마데나, 도끼 50마데나. 그냥 이 무기를 차고 때리면은 내가 보기엔 meteor 떨어지는 것 같아. 이 meteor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 무기를 사야 돼요. 결국에는 여기에서 입장을 하려면은 무기를 하나 사야 돼. 40분이 삭제니까 지금 각각 30분이거든요. 일반 한 30분 하고 나면은 무기가 10분 남어. 그럼 하나 또 사야 돼. 숨겨진 사냥 또 가려면 100만 아데나 들어가네. 이거 두 개 다 하려면 100만 아데나 들어갑니다. 이 젤데이 먹으려고. <laughs> 이 젤데이 먹으려고 100만 아데나 써야 돼요. 예. 짜증 겁나 나네. 예, 2주면은 1400만 아데나네. 가옥값이네, 가옥값. 그 다음에 여기서 보상 NPC 해가지고 오랜 마을 장작 100개. 이거는 사면 되겠지? 여기 오랜 마을 장작 주잖아, 이거. 사냥터에서 주고, 아까 온기가 남은 돌 만원짜리 요거 두 개를 가지고 가면 그 보상을 줍니다. 그리고 드래곤의 최고급 보상으로 받으면 그렉의 답례품을 또 주거든요. 이것도 금운동으로 <laughs> 이거 옛날에는 개수를 한 개, 두 개, 세 개 줬잖아. 이제는 금운동으로 나눴어. 그리고 애초부터 나오는 아이템이 다르다는 얘기야. 자, 그렉의 답례품 금운동 사용 시 아래 아이템이 획득 가능합니다. 자, 동은 100% 지급하는데 회복제, 만화회복제, 진주.
그렇고 이거 드래곤 다이아몬드 먹어야 됩니다. 안 먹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확률 지급한 게 쓸데없는 거 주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은은 확률 지급하는 게 Majesty, Empire, Blow Attack, Absolute Blade, Soul of Flame, Soul Barrier, Meteor Strike, Safe Change, Double Break Destiny, Armor Break, Foe Slayer Brave, 아우라키아, Impact, Mebius, Titan Bullet, Titan Rising, Paradox, Survive, Dodge Break, Increase Range. Increase Range 은에서 주네. 그리고 금. 이게 중요한 거죠. 여기서 좀 Cruel Conviction 주겠네. 여기서 똑같아. 다 똑같아. 아까 거랑 다 똑같은데 마지막에 요거 두 개 더 주네. 안타 린드 파프 발라 숨결 소생하고, 안타 린드 파프 발라 숨결 완제하고, 요거 두 개만 다르고 나머지 다 똑같네. 이 정도면 한 은만 까도 될 것 같긴 한데 금으로 해도 안 나온다고. <laughs> 당연히 안 나오겠지. 뭘 기대합니까? 이벤트 종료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12월 23일 날, 이거 2주에요. 2주 뒤에 다 삭제가 됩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바로 삭제되는 건데 굳이 이거를. 리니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일단은 테스업 한번 가보죠 우리. 지금 용인형이 이렇게 생겼네. 얘가 할파스 같은데? 좀 그래픽 깨진다 근데. 얘가 아우라키아 같고, 얘가 베히모스 같고, 왠지 날개 있는 거 보니까 얘가 베히모스 같아. 얘는 할파스가 원래 보라색 용이잖아요. 얘가 할파스 같고 얘가 아우라키아 같거든. 그러니까 내 테스트 가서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미지는 이래 보니까. 이미지는 이런데 우리는 움직이는 이미지를 보고 싶지? 인형 합성창? 인형 합성창 한번 봅시다. 야, 일반은 똑같죠? 일반 똑같고 특수도 똑같아. 요거 이미지는 좀 바뀐 것 같긴 해. 그죠? 바뀌었어. 상급합성 똑같지? 잠재력 강화 똑같아. 상급합성도 일반하고 특수합성, 상급합성이 똑같은 모양은 똑같은데 씨. 뭔가 좀 바뀐 것 같냐. 근데 뭐 구슬이 좀 바뀌어갖고 바뀐 것 같긴 해. 지금 용인형이 지금 안 보이네. 누가 <laughs> 만든 사람이 없다. 아, 여기 혹시 있을까 해가지고 와봤는데 없네요. 내일이면 다 만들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없네요. 그러니까 끝!